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큐리오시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주차가 좀 잘 되었죠? 무슨 말씀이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고 여러분들 딱 60,600원에 주차가 되었다라는 거, 금요일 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오늘 우리 대규모 폭락장인데도 불구하고 주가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명확하게 60,600원 선에서 주차가 되었다는 건요, 추가적으로 더 가겠다라는 의지를 뜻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큐리오시스 상장되었을 때 상한가 가고 바로 그 다음날 하한가 갔어요. 굉장히 변동성이 굉장히 좀 컸는데 하한가 가고 나서 3거래 연속 동안 조정받고 다행히도 이쪽에서 바닥 다지고 지금 여러분들 다시 고개를 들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에 상한가 갔다가 상한가 좀 풀리는 듯한 이런 모습이 나와서 우리는 여기서 잘 정리하고 빠져나오고 지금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단가가 다소 좀 높더라도 그렇게 크게 여러분들 걱정하진 않으셔도 괜찮아요. 자, 왜 그래요? 우리 지금 바이오 산업 슈퍼 사이클링 이제 시작됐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뉴로핏 같은 애들도요, 상장되었을 때 좋지 못하가 어때요? 엄청나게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미친 종목 있죠. 로킷 헬스케어. 얘 진짜 미쳤거든요. 얘도 상장되었을 때 옆으로 눕기만 했던 애였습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벌써 6만 원이 넘어가고 있어요. 바닥 구간 15,000원에서 횡보하던 애가 지금 6만 원이 넘어가고 있다고요. 우리 큐리오시스도 비슷한 그림으로 지금 현재 방향성의 가닥은 현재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에 좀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명확한 매수 자리 다시 나왔을 때 여러분들 저가 매수하셔서 평단가 미리미리 낮춰두시면요, 다시 한번 모멘텀 받고 반등 나올 때 충분히 수익으로 탈출 가능하실 거예요. 자, 오늘 금요일장 정말 많이 좋지 못했습니다. 코스피 거의 4% 빠졌고요. 코스닥도 3% 빠졌죠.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도를 했습니다. 3조 원 넘게 매도를 하고 나갔어요. 오늘의 우리 큐리오시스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이 45,000주 정도 좀 팔고 나가긴 했지만, 자, 그래도 어때요? 지금 상장하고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여러분들 18,994주 정도 아직까지 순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추가적인 반등 나올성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고, 자, 기관들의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상장 당일날 15만 주 그리고 다음날 19만 주 팔고 나갔어요, 얘들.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강력한 매도세가 나왔는데, 자, 기관들 다시 5거래 연속 동안 사들이고 있습니다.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건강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우리 여러분들께서 타점들 잘 준비를 해 두신다면 분명히 수익으로 탈출 가능하실 겁니다. 타점들 제가 어떻게 드리죠? 우리 11월 3일날 상장됐었던 노타 같은 애들도 여러분들 제가 매수가 23,000원 몇 시에 드렸어요? 장시작 1분 전에 8시 59분에 일괄적으로 여러분들 발송을 드렸고, 우리 언제 팔고 나왔어요? 11월 6일날 노타 63,000원 받고 170% 단 3일 만에 올릴 수 있었죠. 자, 우리 큐리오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 우리 11월 19일 날 엊그저께 진입했죠. 48,300원 잡고 진입했고, 자, 그리고 어제 여러분들 우리 상한가에서 팔고 나왔습니다. 왜 팔고 나왔냐면 호가 물량이 좀 줄어들고 있었어요. 상한가 호가 물량이. 그래서 풀릴 위험 있으니 일단은 상한가에서 정리 먼저 해두시고 관망하시길 권고드린다. 그래서 다행히도 63,700원 팔고 나왔죠, 여러분들. 큐리오스도 요렇게 우리 수익 보고 빠져나왔고, 자, 바로 오늘 상장한 종목이었죠. 비츠로넥스텍. 얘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장시작 1분 전에 제가 11,500원 매수가 드렸습니다. 자, 코멘트 같이 한번 보시면 호가창 나쁘지 않았는데 오늘 장세 분위기 보니까 한번 뺐다가 갈 확률도 있어 보인다. 일단은 지정가 매수로 걸어두시고 바로 만약에 날아간다면 폭락장이니까 욕심 안 부리고 깔끔하게 포기하겠다 했는데 여러분들 체결됐죠? 얘 11,000원까지 찍고 반등 나왔거든요. 자, 그리고 깔끔하게 우리 20,000원에 오늘 팔고 나왔어요. 오늘 여러분들 단 22분 걸렸습니다. 이렇게 매매할 때 22분 만에 73% 수익 여러분들 나쁘지 않죠? 이렇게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들 이렇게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타점들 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요, 먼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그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8236-8354번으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님들만 일괄적으로 그룹으로 지정을 맞춰놓고요, 저장을 해놓고 이렇게 종목군 매매를 진행할 때 타점들 공유를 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요청 주세요. 다시 한번 반등장 나올 때 진짜 많은 기회들 나올 겁니다. 하락장인데도 여러분들 우리 오늘 73% 수익 보고 빠져나왔어요. 반등장일 땐 어떨까요? 느낌 오시죠? 자, 여러분들 저는요 알아서 돈 잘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일절 과금 같은 거 요구 드리지 않아요. 뭐 결제하셔라, VIP 리딩만 가입하셔라 이딴 말씀 아예 드리지 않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조그만 일조만 해주신다면 감사한 마음 담아서 이렇게 타점들 공유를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앞으로 우리가 그 다음 스텝으로 준비를 해야 될 거 뭐냐, 바로 연말까지 다시 한번 순환매 장세가 펼쳐질 겁니다. 자, 로봇, 반도체, 뭐 원전, 조선, 뭐 2차전지, 뭐 방산, 그리고 전력기기, 바이오, 뭐 등등등 이런 테마들이 있는데, 자, 이 테마들이 전부 다 같이 좋을 수는 없어요. 그죠? 어떤 테마가 안 좋으면 어떤 테마 좋고요. 어떤 테마가 또 안 좋으면 어떤 테마 또 좋고요. 이렇게 돈들이, 자금들이 순환하는 요게 바로 순환매 장세인데, 이거 특징만 잘 파악하시면 진짜 진짜 많은 기회들 잡아가실 수 있거든요. 자, 근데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좀 많이 어려워하셔가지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 겁니다. 근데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100번 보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겠죠. 자, 어떻게 보여드릴 거냐? 제가 최근까지 종목군들 매매 진행했던 매매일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매매일지 공개를 하는 유튜버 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앉아서 올라갈 거다 떨어질 거다 예측만 하고 앉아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저는 다릅니다. 매매일지 시원하게 까드릴게요. 보시면 제가 어디서 진입했고 어디서 팔고 나왔고가 보일 겁니다. 그때마다 매수면 매수 타점, 매도면 매도 타점 공유가 나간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빠르게 매매일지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로봇주입니다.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R&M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HJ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원전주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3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지금 현재 보유 중이죠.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우진입니다. 우진도 진입했고 팔았고 진입했고 팔았는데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큰 반등이 나오지 않아서 일단은 보유를 했죠. 왜냐면 이쪽 해당 구간대 라인을 넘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하고 여기에서 팔고 나온 다음에 재진입 또 팔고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 다시 재진입으로 현재 보유 중입니다. 다음은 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이쪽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진입했는데 여러분들 이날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죠. 여기서 1차적인 손절이 한번 좀 발생됐고요. 자, 여기서 다시 재진입하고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구간이죠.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소소하게 익절하고 다시 재진입하고 요만큼 여러분들 먹었어요. 100% 수익을 여러분께 안겨드렸고요. 다시 최근에 재진입했죠. 제주반도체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쪽 구간 수익 실현 이후에 최근에 재진입 그리고 다시 한번 팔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고요. HPSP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진입했고 여기서 팔고 나온 다음에 다음날 다시 재진입 그리고 팔고 나와서 또 아래 구간 잘 잡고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HPSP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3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